한 백인 소녀와 흑인 소녀가 한때는 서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매라고까지 서로 불렀대요. 그런데 서로 적대적으로 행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느 날 카페에서 아침 식사를 하던 중에 이 두 소녀는 인종 문제에 대해서 다른 의견으로 심한 말다툼을 벌였다고 합니다. 그렇게 헤어진 후에 이 둘은 다시는 서로 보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답니다. 그러나 일 년 후에 이 둘은 같은 선교단체 같은 부서에서 일하게 되면서 다시 마주치지 않을 수 없게 됐습니다. 처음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갈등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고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은 서로 사과하고 상처를 치유하면서 사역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. 하나님 또한 에서와 그의 쌍둥이 동생 야곱 사이에 가슴 아픈 분쟁을 치유하셨고 그들의 삶을 축복하셨습니다. 모략가였던 야곱은 에서에게서 아버지의 축복을 빼앗아갔습니다. 그러나 이십 년 후 하나님은 야곱을 고향으로 돌려보내셨는데 야곱은 에서를 달래려고 많은 선물을 먼저 보냈습니다. 그러자 에서가 달려와 그를 맞으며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췄습니다. 그리고 나서 그들은 서로 울었다. 이렇게 창세기 삼십삼 장 사 절에 쓰여져 있어요. 그들의 재결합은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재능이나 재물을 드리기 전에 형제나 자매와 먼저 화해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의 전형적인 예입니다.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. 예수님 그렇게 말씀하셨죠. 야곱은 에서와 화해함으로써 하나님께 순종했고 그 후에 주님께 제단을 쌓았습니다.
먼저 용서하고 화해하면 하나님께서 그분의 제단에서 우리를 맞이해 주시는 것, 이 얼마나 멋진 순서입니까? 여러분이 지금 누구에게 원한이나 불만을 품고 계시나요? 화해하려고 어떤 노력을 현재 하고 계시죠? 사랑하는 하나님, 우리가 다른 믿는 사람들에게 힘든 마음이 들 때 하나님 앞에 나가서 먼저 용서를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아멘.